조프야 중계석에 또 시그니처 코너가 있잖아요.
네, 뭐 야구 관련 문제가 네, 총 열 문제가 준비됩니다.
와우.
중앙고 후배들에게 예, 풍성한 선물을 또 드리거든요.
그렇죠. 한 문제당 이십만 원 상당의 조아제약 제품을 이제 목에 기부할 수 있는 스피드 게임입니다. 그냥 일 분에 열 문제예요. 네.
난이도가, 난이도가 하나 어느 정도.
난이도는 제가 볼 때 오늘의 난이도는 역대급으로 조금 어려워요.
네. 아, 저도 이제 봤는데 오늘이 가장 문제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어...
예.
지금 제 이미지가 약간, 약간, 약간 좀, 이거 다 털리는 거 아닙니까?
틀립니다.
<laughs>
그
어, 제가 또 두산을 워낙 사랑하잖아요.
누가요?
제가. 제가 옆에서 조금 힌트가 어, 될 만한 것들을 약간 좀 할 수도 있어요. 네, 좀 어려워하면.
어, 역시 두산베어스 최다 연승 기록.
십일 연승.
오케이.
오케이.
두산베어스 팬들에게 별명이 있습니다. 두산 잘 먹는 거, 세, 잘 먹어서 생긴 별명.
먹,
별명. 두 글자.
두 글자?
어, 야구장 먹거리가 동이 난다고 그래서 무슨 먹
아, 그거 들은 것 같아.
원래 먹방, 뭐, 무슨, 뭐.
빨리 힌트 주세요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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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패스 패스. 팔십오 년생 동갑내기 선수 두 명.
장원준, 강민호.
오케이. 어, 두산 선수, 두산 소속 선수가 한 명 더 있었어요. 조프야 월간 엠브이피. 지금 토종, 어?
곽빈? 곽빈?
오케이, 오케이.
어, 예.
조아제약 주간 엠브이피 받으면 이 건강기능식품 주는데 뭘까요? 아까 얘기했잖아요. 저거 초록색.
조아 바이통.
어,
<laughs>
오케이.
두산베어스 구단 역사상 최, 최장기간 동안 두산 선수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선수.
김재호.
예.
오케이. 두산베어스 한국 시리즈 우승 당시 마지막 오 차전 선발 투수.
유희관.
마지막 사, 이천십육 년 마지막 사 차전 선발 투수.
장원준.
아니야.
어, 잠깐만.
십육 년.
이 문제 왜 냈겠어요?
유희관, 유희관, 유희관.
오케이. 어?
칠 번 뭐야, 안에 칠 번.
두산베어스 홈구장, 전 홈구장.
아, 일 분이 벌써 이렇게 지나가요?
빨리 가요, 이게.
에, 일 분이 이렇게 빨리 갑니다. 네.
홈구장이 뭐야?
서울 동대문 야구장.
동대문 야구장.
아,
아, 처음 알았네, 처음 알았어.
천구백팔십오 년.
자, 이렇게 어, 김재호 선수의 중앙고등학교 후배들에게 자, 일곱 문제 백사십만 원 상당의 조아제약 건강식품이 기부됩니다.
이곳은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지닌 김재호 선수 모교인 중앙고등학교이다.
김재호 선배님은 프로야구에서 빛을 내주고 계시는 꽤 자랑입니다.
자랑인 것 같습니다. 김재호 선배님 감사합니다.
김재호 선배님 감사합니다.
중앙고 이 후배들이 조아제약도 건강기능식품을 먹고 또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고.
음, 네. 음. 네. 근데 유희관 위원 어때? 설명 어땠어요?
이런 쪽에는 좀 센스가 좀 부족했.
아. 자, 이렇게 이제 조프야 어, 팔월 엠브이피 두산베어스 김재호 선수와 함께 네, 했는데요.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?
일단은 너무 즐거웠고요. 아, 약간 너무 편하게 또 이렇게 해주셔갖고 좋은 인터뷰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.
음,
저희가 또 항상 이제 시즌을 치르다 보면 항상 이렇게 똑같은 반복적인 생활을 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또 이렇게 또 잠시 짬을 내서 이렇게 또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어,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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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어, 김재호 선수 약간 좀 힘들었던 어떤 시간들 좀 얘기하고 하면서 제가 눈물 한번 보고 싶었는데 아까 제가 먼저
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오 강 싸움을 하고 있는데 어, 되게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선수들 지금 많이 지칠 대로 지쳤지만 팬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또 성원에 힘입어 꼭 오 강에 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야구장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선수들이 지쳤나? 아, 내 사비로 조아바이톤을 사줘야 되나? 이 두산 선수들에게?
저희가 노장, 선, 노장 선수들이 많아서 그런지.
아, 자, 저희는 이제 어, 팔월에 조프야 중계에서 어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엔 또 구월에 또 엠브이피 선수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, 네, 안녕.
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.